북쪽아 놀자! 안녕하세요. 총각엄마 김태훈입니다. 내 친구 북쪽이 벌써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변함없이 염하룡 씨 나와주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냉면 부심 있는 사람 염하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냉면 드시고 오셨나요?
아니요.
아니죠. 오늘은?
짜장면 먹고 왔습니다.
네. 자, 이제 우리가 벌써 오늘 세 번째 시간이에요. 시간이 좀 생각보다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네.
예. 오늘도 하룡 씨와 준비된 영상을 보면서 이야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이탈 청소년의 실제 경험을 재구성한 숏폼 드라마 우리 영화 함께 보시죠.
보시죠.
형, 여기서 회장은 소년단장이랑 달라. 그냥 생활기록부에 한 줄 들어가는 것뿐이야. 그러니까 아무도 안 하려고 하잖아.
아, 그렇긴 한데 그래도 아무도 안 하겠다니까 내가 봉사하겠다는데 왜 이렇게 뜯어 말려.
회장은 할 일이 없어. 그냥 뭐 다 회장 부모님들이 알아서 나서서 해주는 거지. 근데 우린 부모님이 안 계시잖아.
회장이랑 전원단장은 뭐 다르다더니 북랑 가릴 것 없이 같네.
야, 우리가 뭐가 모자라서 북한에서 꽃제비를 살던 놈한테 반장자리를 내줘.
꽃제비? 그런 거 아니거든.
너가 어떻게 알아?
어? 아니, 나는 그냥 뭐 다 북한에서 왔다고 꽃제비는 아니라는 거지. 뭐 그러면 어떻냐?
오, 역시 대인배. 내 생각엔 그래서 너가 반장 돼야 돼. 내가 책임지고 너 반장 만들어줄게.
아, 난 그런데 욕심 없어.
그래, 너처럼 욕심 없는 사람이 권력을 잡아야 돼.
그냥 네가 하면 안 돼?
아니야. 나는 의식 있는 민주시민으로 사는 게 내 로망이야.
아무튼 난 안 해. 못해.
우리 원혁이가 학교 생활 재밌게 하는 거 보면은 참 기특해. 그런데 하고 싶은 거를 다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선생님은 원혁이가 우리 원일이처럼 묵묵하게 학교 생활을 잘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단다. 선생님이 무슨 말 하는지 잘 알지?
네.
아무래도 원혁이는 좀 이곳이 낯설고 정착 중이잖아. 그리고 학교 분위기도 잘 모르니까 원일이가 좀 형을 좀 말려보는 건 어떨까?
제가 잘 얘기했어요. 형도 알아들었을 거예요.
자, 얘들아, 이제 회장 후보를 추천을 받을 거야. 한 학기 동안 우리 반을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할 친구를 뽑는 거니까 신중하게 해서 추천을 해주길 바래. 알았지, 얘들아?
제가 해보겠습니다.
어? 그래. 어. 자, 또 다른 후보자 추천 없어?
쌤!
그래, 현수.
저 원희를 추천합니다.
어? 네, 영상 여기까지 잘 봤습니다. 자, <clears throat> 영상 초반에 원일이가 원혁이한테 얘기하잖아요.
음,
여기서의 회장은, 학급 회장은 북한의 소년단장과는 다르다. 그냥 거기 이력에 한 줄 들어가는 것 뿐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보면은 선생님께서 원일이를 불러다가 이제 선생님이 어떤 마음으로 원일이를 앉혀놓고 원혁이가 안 했으면 하니 너가 좀 잘 얘기를 해줘 라고 말하는 또 대목이 있어요. 거기선 또 선생님이 어떤 마음으로 말하는지 저는 좀 사실은 알 것 같아요. 또 그 이야기가 있고, 근데 마지막에 이 영화의 마지막에 또 두 형제가 같이 그 후보자로 올라가죠.
음, 추천이 되네요.
추천이 되잖아요. 저는 그러면서 또 궁금한 게, 그러면 학급 회장과 소년단장 크게 무슨 차이가 있어요?
소년단장은 말 그대로 소년단을 대표하는 이제 사람이거든요. 예를 들면 한국의 학생회장은 그냥 그 학교 전체를 대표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북한의 소년단장은 소년단을 대표합니다. 그럼 소년단은 누구냐?
음.
소년단은 소년단 가입 선서문을 다 외워서 빨간 넥타이를 혹시 뭐, 네, 맞아요.
뭔가 이렇게 뭐지? 손수건 이렇게 묶는 거?
손수건 비슷한 거를 이렇게 묶는 나이가 되고 소년단 선서문을 다 외운 사람만 소년단에 가입할 수 있고 소년단장은 그 가입된 학생들의 이제 대표가 됩니다.
대표.
그래서 좀 한국에는 좀 없는 개념이죠. 소년단장이라는 개념은 전체 학생회장 같은 역할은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소년단장과 전체 대표, 그러니까 여기를 말치면은 전교 학생회장, 아, 한 학교에 그 두 존재하는 거예요?
네, 다르죠. 두 명이 존재합니다. 네,
아, 소년단장이 전교 학생회장이 아니에요? 아니라?
아니, 아니,
그럼 아까 말씀 중에 소년 뭐 그 선서문을 외우고 그 소년단에 가입된 사람 중에 대표가 소년단장이라고 했는데, 그럼 그 소년단에 가입하지 않은 학생들도 있어요?
네, 음, 소년단 있습니다. 근데
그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소년단 이제 가입을 1년 안에 해야 되는데 빨리 하는 친구들이 있고 소년단 선서문을 빨리 외우면 소년단에 가입할 수 있고 늦게 외우면 늦게 가입이 되는 그 정도 차이는 있습니다.
외우면. 음. 그러면 가입하고 안 하고의 어떤 차별이라든지 뭐 이런 건 없어요?
있죠. 있습니다.
불이익이 어떤 거 예를 들면?
불이익이 있습니다. 빨리 소년단에 가입할수록 예를 들면 직책을 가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예를 들면 한국에서는 체육부장, 뭐 미화부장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북한에서도 살짝 그런 어떤 한 직책을 받을 수 있는 우선권이 소년단에 먼저 가입된 순서입니다.
그러니까 내 말은 가입되지 않으면 불이익은 뭐냐는 거죠.
네, 소년단에 가입하지 못하는 거는 좀 살짝 낙오자 같은, 네, 낙인이 찍히는, 네, 그런 불이익이 있습니다.
아, 낙인 그런 불이익이 있구나. 제가 듣기로는, 제가 알기로는 하룡 씨도 소년단 단장 출신이에요.
네, 네,
맞잖아요.
맞습니다.
예. 소년단, 그럼 아까 말한 대로 먼저 외워서 올라간 사람이라고 했는데, 그럼 그렇게 먼저 외운 사람이 한 사람은 아닐 거 아니에요.
네, 그쵸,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뭐 외워서 제가 먼저 외웠어요! 이건 아니잖아요.
네.
그럼 거기서 된 친구들 중에서 소년단장 그럼 어떻게 선출이 돼요?
음. 일단 친구들 몇 명의 추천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선생님의 추천이 있어야 됩니다.
음,
그러면 그 소년단 지도 선생님이라는 또 직책을 가진 선생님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선생님이 몇 명을 뽑아서 경쟁을 시킵니다.
음, 음,
그러면 그 경쟁에서 먼저 성적이 좋고 소년단 선서문을 잘 외우고 어떤 소년단에 대한 충성도가 높은 친구들을 소년단장 자리에 올릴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럼 자 여기서 정교 학생 회장도 있고 그다음에 소년 단장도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럼 이 두 친구가 하는 일의 차이는 뭐예요? 어떤 일들이에요, 각각? 그 역할의 차이점.
역할의 차이점이요?
네.
소년단장은 소년단 일, 업무, 일을 관리할 수 있고 소년단 일이라고 하면 한국에서 잘 알고 있는 자아 비판, 호상 비판을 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을 소년단장이라고 합니다.
음. 그 호상 비판하고 그 호상 비판을 하는 거는 의무적으로 항상 해야 되는 거죠.
네. 음, 맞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다 모여서 강제로 뭐 없어도 잘못한 게 없어도 찾아내는 거죠, 서로.
일주일에 한 번씩. 아. 네, 그렇게 매주 어떤 이렇게 정해진 시간에 모여서 이렇게 호상 비판과 자아 비판을 한다.
음,
그럼 호상 비판과 자아 비판 좀 낯설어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뭐 하는 시간이에요?
그렇죠. 음.
그걸 왜 하고?
지금 생각해 보면 그게 북한은 되게 조직을 되게 촘촘히 만들어 놓거든요.
음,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감시할 수 있게.
음,
그래서 서로가 자기들이 권력을 가지고 아이들을 감시하고 너네끼리 비판해라.
음,
나 스스로의 잘못을 이야기해라. 스스로 잘못을 이야기하는 거는 자아 비판.
음,
그리고 호상 비판은 서로의 잘못을 생각해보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뭐 갑자기 어제 나는 김정일 동상에 인사를 하지 않았다.
음, 그냥 지나갔다.
그냥 지나갔다. 이런 것도 잘못이 되는.
그럼 그것도 잘못이다.
그쵸. 뭐 잘못을 어떻게든 만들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을 어릴 때부터 조금 이렇게 경험할 수 있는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좋게 말하면은 나의 어떤 지난 일을 되돌아보고 반성하고 이렇게 좋게 포장한다면 이거지만 사실은 그게 서로와 서로를 감시하고 뭔가 이렇게 왜냐면 중앙에서 저기 아래까지 모든 거를 다 통제하고 감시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세부 조직들을 만들어서 스스로 감시하고 하는 이 일련의 뭐라 그래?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이거 뭐라 그래? 그 다단계처럼 이렇게 다
아, 다단계가 적절하죠.
이런 시스템이구나.
네, 네,
아, 그러니까 이 이야기만 들어도 너무 피곤할 것 같은데 또 막상 북한에 살았을 땐 이게 피곤함을 못 느꼈을 거야.
네.
당연한 거로 생각했을 텐데.
그쵸. 그게 되게 이상한, 그쵸. 그때는 이상한 일이 아니고 그냥 일상 같은
음. 그러면 자, 여기서 그러면 이제 전교 학생회장은 무슨 일을 하는 거예요?
전교 학생 일을 하죠. 뭐 깃발 들고 뭐 선서하고 이런 일들은 다 단위원장이라는 직책을 가진 친구가 다 하고 이게 그래서
아, 아. 그러니까 전교 학생회장의 역할을 하는 친구의 호칭이 단위원장?
단위원장
아, 그래서 단위원장과 소년단장 이렇게 두 친구가
소년 네. 그래서 이게 그 또 이렇게 팔에 명찰도 끼는데 그 별의 개수가 달라요.
음, 어느 게 더 높아요?
<laughs> 소년단장이 더 높죠.
아, 소년단장이 높구나.
그렇죠. 단위원장은 아 그렇죠.
그러니까 좀 얘기를 듣다 보니까 좀 약간 무섭기도 한 게 그렇게 어린 친구들에게 서로를 감시하고 뭔가 이렇게 사상을 이렇게 주입시키고 뭔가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안에서 통제하고 끌고 가는 아, 이 시스템 안에 당연한 듯이 그 안에 들어가는 우리 어린 친구들의 그게 북한 생활이구나.
그렇죠. 네. 그쵸. 그렇죠.
그게 학교 생활이고.
그게 북한에서의 학교 생활이었고, 근데 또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절대 이게 너 해, 너 해 이렇게 찍어주는 게 아니고 나름의 뭐 투표 절차도 있고 추천 절차도 있는데 사실은 다 내정이 되어 있죠.
어. 음, 음, 음. 그럼 뭐야? 그 투표는 그냥 명분을 그냥 만들기 위해 그냥 명맥상 그냥 이렇게 한다라는 거지.
<laughs> 아, 투표하죠. <laughs> 투표하죠. 저 투표는 하죠.
결국에는 이렇게 내정이 되었다라는 거는 선생님들끼리 이렇게 아, 쟤를 해야겠다.
그,
이렇게 뭔가 이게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북한에서도 그런 북한의 생활이 모두 궁핍하기 때문에 어떤 이런 직책을 맡으려면 조금 집안이 조금 잘 살거나 서포트가 되는 집안을 학교에서 찾아내죠.
음. 아, 서포트가 되는. 아, 그래서 선생님들이 속으로 이렇게 염두에 두는 아이는 그 집안의 서포트까지 되는 아이를 아, 그렇게 해서
네, 그렇죠. 네. 공부를 조금 못해도 집안이 서포트 되는 친구가 조금 우선되는.
좀 되면 그 우리 하룡 씨는 집안에서 서포트가 됐나 보다.
안 됐는데 저희가 시골 마을에 살아가지고.
아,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는 그래도 서포트가 되는 집이었으니까 된 거겠죠.
저희 어머니 장사를 하셔가지고.
아, 그러셨구나. 장사 좀 <laughs> 장사를 하셨구나. <laughs> 나 너무 좀 경박스러운
근데 아, 근데 또 네, 북한의 장마당 시장 경제가 또 발달하고 있기 때문에 발달했죠.
자, 그러면 그렇게 해서 이제 소년단장이 되셨어요.
네.
4학년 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1년 동안.
네, 4학년 때 돼서 1년 하는 거죠.
자, 그럼 소년단장을 하면서 겪었던 여러 뭐 이렇게 우리랑 나눠줄 수 있는 에피소드 좀 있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
소년단장이 되면 그 혹시 그 이제 열병식처럼 학생들을 훈련을 시키거든요. 일종의 이렇게 발 맞춰서 이렇게 잘 걷고 이런 거를 학교 내 행사를 그렇게 해요.
어, 그치, 그치.
그래서 그런 걸 총괄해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친구들을 그렇죠.
우리 군대에서만 하는 건데 그거를 초등학교에서도?
학교 단위에서 하죠. 그래서 다 모여서 줄을 맞춰서 그걸 시키고 잘 못하는 반 친구들은 남아서 더 시키고.
아, 그래서 이렇게 열병식을 하는데 그것도 그 소년단장이 그 구호에 맞춰서 뭐 왼발 왼발 하면 다 같이 탁탁탁탁 이렇게
그렇죠. 예, 그렇죠. 그쵸. 그런 느낌으로. 근데 이게 행사가 있잖아요.
그
북한의 큰 행사 두 가지가 있는데 혹시 언제인지 아시나요?
그분의 생일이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맞아요, 맞아요.
태양절이라고 하잖아 그거를.
그래서 이제 그 김씨 일가의 생일에 맞춰서 행사를 하거든요.
음,
학교 행사를.
음, 음,
그럼 그 학교 행사를 소년단장이 주도하에 준비하고 진행하고.
음, 음. 그래서 그거를 각 학교에서 그날은 각 학교에서 그 행사를 한다.
네.
그 행사를 했을 때 그런 그 도열과 열병 이거를 소년단장이 기준을 잡고 끌고 간다.
네. 행사를 그렇죠. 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기고 그리고 이게
아, 그게 권력이네. 고 초등학교 안에서의.
그 사람 그쵸 그 네, 작은 마을에서는 권력이고 골목대장이 되는 거죠, 소년단장이.
어, 함부로 못 하겠네.
아, 그쵸. 이게 어린 되게 생각해보면 되게 좀 불쌍한데 어린 나이잖아요. 초등학교 4학년이면 10살, 11살인데 그 골목에서 합법적으로 권력을 가지는
음, 그러네. 그러네. 우리나라에서는 골목대장이 합법적인 뭐가 아니게 우리끼리 어떤 기싸움으로 이긴 사람이라면 여기는 아예 그냥 견장을 달아주는 합법적인 골목대장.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견장을 달아주는 거죠.
아, 그럼 여기서 급 질문.
네.
자, 솔직하게 가슴에 손을 얹고 나 염아룡은 소년단장이 되고 나서 좀 내 권력을 내 마음대로 사적으로 움직인 적이 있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 나 쟤 마음에 안 드는데 쟤 요번에 그 열병식 할 때 자꾸 발 틀렸다고 지적해야지. 뭐 예를 들면 이런 거란지 뭐 이런 거 있었다 없었다.
많죠.
아, 그럼 어떤 건지 예를 한번 들어줘봐요.
<laughs> 되게 유치한데, 이게 북한은 동네 동네가 형성이 되어 있고, 한국도 그렇긴 하지만
어. 음,
동네 애들끼리 놀거든요.
음.
그럼 우리 동네가 아닌 애들은 예를 들면 소년단의 어떤 임원직에서 다 빼는 거죠. 우리 동네 애들만 임원직 채워주고.
아, 좀 그렇다. 그래서 아, 그러면 소년단 임원직은 소년단장이 너 해, 너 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요? 그렇죠? 아, 아니요. 그것도 반에서 이제 다 투표하고 이게 생각보다 조직이 이렇게 허술하지 않아요. 뭐 너해 너해야 안 돼요.
근데 어떻게 다른 말을 임의로 뺄 수가 있어요? 아, 입김을 넣을 수 있다.
권력이 그렇죠. 권력이 있는 거죠. 뒤에서 다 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럼 얘들아 우리 쟤를 투표하자. 왜냐면 염화룡 소년단장님께서 쟤를 좀 친애하니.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호상 비판에서 이제 비판당하고 이제 뭐 어디 벌 서고.
아, 나 염화룡 씨랑 친구로 북한에서 만났으면 나 호상비판 겁내 당했겠다. 당신은 왜 이렇게 살이 쪘습니까? <laughs> 당 간부입니까?
오!
<laughs> 뭐 이런 거?
그렇죠. 비슷하죠.
참, 무섭네. 소년단장의 권력이 이 정도. 소학교에서 만났으면은 <laughs> 나 엄청 갈굼 당했겠다. 어? 호상비판으로.
잠깐 생상했는데 즐거운데요.
자, 그러면 아, 근데 영상에서 보면은 원혁이가 본인 스스로 본인을 추천했잖아요.
네.
예? 근데 자기는 학교에 봉사하는 마음으로 하겠다라고 동생과 얘기를 하지만 여기서는 알 수는 없지만 아마 원혁이의 마음속에는 뭔가 권력을 <laughs> 잡아보고자 하는 그 마음도 없지 않아 있을 거라 저는 좀 의심이 듭니다.
네. 네. 그럼 어떤 학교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잘 이해를 못해서 아마 호기롭게 소년단장을 꿈꾸면서 도전을 하지 않았나 유추해 봅니다.
원혁이 참 이렇게 순진무구한 표정으로 <laughs> 소년단장을 꿈꾸고 있었구나. 네. 자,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서 이 영상에 보면은 선생님께서 원일이를 불러서 원혁이가 이렇게 회장이 되고 싶어 하는데 좀 너가 말려줬으면 하는 부분이 나와요. 어때요? 이런 선생님을 직접 만났다면, 그리고 이 선생님의 지금의 어떤 입장 어떤 것 같아요?
원혁영이 영상에서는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조금 적응을 먼저 하고 학생회장에 도전을 했으면 하는 선생님의 바람이 있었을 것 같고, 근데 원혁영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아, 내가 이제 한국에 왔으니까 내가 진짜 열심히 한번 해봐야겠다 하는 그런 마음에서의 이런 일이 생긴 것 같은데,
그러면 반대로 원혁이 입장에서 원혁이는 본인이 하고 싶어서 스스로가 스스로를 추천했는데, 근데 이 선생님과 원일이의 대화를 만약에 원혁이가 들었다면 원혁이는 너무나 섭섭해할 것 같은데, 나는 이제 막 왜 하룡 씨도 경험해 봤을 텐데 막 오면은 두려움도 있지만 난 잘해야지, 진짜 열심히 잘해봐야지, 그래서 나 이렇게 해야지, 뭐 이런 마음이었을 텐데 완전 의욕에 꺾이는 거잖아요.
네. 네. 의욕이 있죠. 선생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북한에서 갓 넘어왔기 때문에 학급 회장을 이렇게 역임할 수 있는 데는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
아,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원혁이는 아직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됐으니 학급 회장을 하기에는 좀 학급을 이끌어 나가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네. 그쵸. 좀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러니까는 어,
원일이에게 조금 이렇게 말려달라고 부탁을 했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음,
원의 경우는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영상 속에서 처음에는 막 열정이 불타거든요. 한국 생활을 열심히 해야지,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내가 막 이것저것 도전해봐야지 하는 생각에서 학급 회장에 도전을 했는데, 생각해보면 선생님 입장에서는 아직 이 친구가 반을 이끌기에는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이제 베이스가 깔린 것 같아요.
음. 근데 원혁이 입장에서는 그 원일이와 선생님의 대화를 만약에 들었다면 너무 섭섭할 것 같아요.
음.
나는 이렇게 해서라도 뭔가 좀 열심히 잘해보고 싶다는 어떤 그 의욕이 한순간에 그냥 꺾이는 거잖아요.
네.
자, 내 친구 북쪽이 우리 세 번째 시간을 갖고 있는데 오늘 3화를 통해서 본 느낀 저는 아, 한국 학교와 북한 학교는 분명히 다름이 있구나.
음. 음. 음.
똑같은 학교인 것 같지만 다름이 있구나. 전 이런 느낌이었어요. 어때요? 하룡 씨는 두 학교를 경험해 봤잖아요.
네.
크게 다르다면 요거다. 뭐가 있을까요?
음. 제가 어릴 때 경험했던 북한에서는 제가 소년단장으로서 뭔가 이렇게 좀 권력이 있었거든요. 학교에서나 아니면 어떤 아이들을 어떻게 뭐 서로 비판을 한다거나 아니면 잘못을 말해라 뭐 이런 게 할 수 있었는데, 한국에서는 그렇지 않고 정말 반장을 할 수 있는 아이를 진짜 신중하게 고민해서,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북한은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소년단장을 좀 집안에 재력도 있고 실제로 그 친구 똑똑한 친구들이 선생님들이 선발해 놓은 아이들을 학생들과 선생님들도 추천해서 어쨌든 투표제는 있지만 어쨌든 좀 내정되어 있다고 하면 한국은 좀 인기 공부 잘하고 인기 많고 리더십 있는 애들이 반장이 되지 않나.
음, 음, 음.
조금 당연히 민주주의니까요. 민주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하룡 씨 말에 공감은 하지만 100% 그렇지만은 않은 것도 있다.
음,
라는, 물론 이것도 내 경험이에요.
네.
내 경험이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은 사례들도 있다. 하지만 뭐 근데 북한이랑 비교했을 때는 당연히 확실히 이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내 친구 북쪽이 세 번째 시간에서는 좀 이렇게 잠깐 한국 학교와 북한 학교에 대해서 좀 비교해 봤어요.
음, 네.
예, 비교해 봤는데 같은 듯 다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놀랬어요. 소년단장의 권력이 그렇게 세다라는 거.
아우, 세죠.
예, 좀 오늘 좀 놀랬어요. 권력을 휘둘러 보신 분이네? 그러고 보니까.
그렇지.
잘 보여야 되나? <laughs> 네, 오늘 내 친구 북쪽이 세 번째 시간을 가졌는데요. 우리 다음 시간도 내 친구 북쪽이 어떤 이야기로 또 만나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음.
자, 내 친구 북쪽이 다음 시간에도 만날게요. 안녕.
안녕.